여기는 울산! 그만하자, 경찰 올 것 같아.
아, 자, 이거 한 개 먹고, 아이고, 내가 요즘에 멋진 아가씨가 또 있네.
감사합니다. 이따 서울이요.
예? 어디서 왔어요? 서울에?
네.
아이고, 멋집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가씨가 오토바이 타고 오는 건 처음이네.
아, 진짜요?
예, 남자들이 다 타고 다녀요.
빠빠이, 빠빠이. 아니, 저 오늘 예약했거든요.
네.
No, I can't.
You're fine. I like that. People when my uncle gets flowers.
Oh, that's sweet. That's sweet, Pat. That's lovely.
<laughs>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헬멧.
힘들었지?
아유, 힘들다, 이모.
야, 우리 여기 말아요.
오랜만이다, 진짜.
이게 우리 캠핑장이다.
아, 뭘 이렇게 많이 사셨대?
여기는 이건 여름 거. 다니기 시작하니까 계속 그 장비가 자꾸 눈에 들어오니까.
그래, 끝도 없지. 그치. 애 공부방에 있는 테이블도 캠핑용 테이블이야.
아니, 캠핑용 쓰다 보니까 캠핑용이 더 편해.
참나.
기본으로.
어.
우리 아들은 적응하는데.
깔끔하네. 응. 이거 먹은 사람도 맛있다 그러네. 어, 맛있어, 맛있어. 냉동돼지.
많이 피곤했어.
이거 맛있다, 닭도리탕.
아니,
우리도 이제 나가야 돼.
잘 먹었습니다.
네.
나 이모네인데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도착 예정 시간이 몇 시로 나와요, 지금? 아, 수자도 오고 있어? 아, 진짜? 나 물에 3개밖에 안 샀는데? <laughs> 그럼 내가 빨리 근처 가서 뭐 먹을 게 있나 좀 봐야겠네. 알겠어, 언니. 어. 참나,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.
우와.
자. 그러니까 알았어.
아니. 근데 작은 새끼도 옆에 또 있어. 애미, 저거 어떡해.
이거 애미 거야?
오토바이. 들어가 있네.
아, 얘들아 이러면 안 돼.
에이씨, 여기 있는 이유가 없잖아.
진짜 진짜 왔어.
야, 네가 안 했던 거 우리가 들어가는 이유가 없잖아.
어휴, 애썼다, 애썼어.
우리 애미 보고 싶었어.
대박이다 진짜. 진짜 니 안 오는 줄 알았어.
왜?
그래서 물에도 3인분만 샀다니까?
왜?
니 온다는 얘기 없어서 울길래.
나 물에 많이 안 먹어.
씨, 진짜 오고 지랄이야. 야, 씨.
별거 아니야, 나라고. 자고 일어나니까 맞던데?
야, 왕복 이동 시간만 9시간이야. 사장님 포장되나요?
해물 칼국수 2개랑 해물파전 하나 포장해주세요.
내일 제 시간에 가겠냐? 가는 게 걱정이다. 졸음운전 할까 봐.
아니, 바다색이 안 보여. 울산 처음 왔는데.
<laughs>
울산 바다색 검해.
해 뜨기 전에 가야 되니까 못 보고 가겠는데 진짜?
그니까.
어. 얘가 해변이 되게 예쁜데 원래.
우리 그 얘기 했었는데 울산 왔는데 울산 바다 색깔이 어떤지 모르고 갔다.
야, 울산 뭐가 유명해?
수저도 그 얘기 하더라. 울산 현대중공업.
중공업. <laughs> 그러니까 그거밖에 없나 봐.
거봐, 내가 말했지, 중공업이라고.
그러니까 그거밖에 없나 봐.
산업단지. 얘가 9시까지 출근해야 되면은 여기서 한 4시에는 출발해야 되잖아, 넉넉하게.
맞아. 여기서 4시에 출발해도 경부 타면은 7시 막 이렇게 되잖아. 7시부터 겁내 막혀. 7시, 6시부터.
아. 아, 평양.
괜찮아? 먹고 왔겠네.
<laughs> 어,
진짜. 그렇지.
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
맞아. 가자, 가자.
이렇게 가네.
아, 진짜 어이없지 같은 새끼들. 아, 나 진짜 타지 마.
그게요. 내가 생각해봤는데.